안녕하세요. 꽥꽥이 함께하는 C plus plus 세 번째 시간 if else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f문이 만약 조건식에서 만약 뭐뭐였다면 요거를 처리해라 그런 식이었다면 if else문은 거짓이었을 때도 다른 것을 처리해라 라는 형태로 하나가 더 추가된 형태입니다. If문이 요 박스만 보이고요. 요 밑에 오른쪽에 있는 박스는 없었습니다. 요건 없었는데요. 예, else문이 요 밑에 것까지 처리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실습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실습 예제를 두 개를 할 건데요. 첫 번째는 if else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식에서 if문이죠. 이게 조건식에서 참일 때는 점수가 육십 점보다 크고 클 때는 합격, 육십 점보다 낮을 때는 불합격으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실습 문제는 이 점수가 합격, 불합격이 아니고요. 이제는 A점, B점, C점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조건식에서 if절에서 구십 점보다 이거죠. 구십 점보다 크면 A, 팔십 점보다 아니 구십보다 작은데 팔십 점보다 크면 B, 팔십 점보다 작은데 칠십 점이면 C, 이런 형태로 되는 거죠. 예를 들면 백 점이 있고요. 백 점에서 구십 점 사이는 A, 여기에서 여기서 팔십 점 사이는 B, 칠십 점 사이는 C, 육십 점 사이는 D, 그리고 이 나머지는 육십 점보다 낮으면 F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진행하겠는데요. 하나만 그래도 꼭 알아야 될 습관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if문을 쓸 때는 반드시 들여쓰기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if문뿐만 아니라 모든 프로그램에서 들여쓰기를 해야 되는데요. 들여쓰기라는 건 프로그램 코딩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 있는데, 예를 다음, 그러니까 요거에 종속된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되다가 여기서 한 요만큼을 들여 띄어, 띄어 써주는 거죠. 이 띄어 쓰는 것은 탭키를 누르든지 아니면 스페이스바로 세 칸 정도를 띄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if else문은 들여쓰기를 꼭 해주시고요. 또한 괄호 묶기라 그러는데 실습에서 보여주시겠지만 요 괄호 묶기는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이걸 안 써줘서 오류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코딩을 하다 보면 뭐 if 모는 큰 대괄호를 써주죠. 요거를 같이 처음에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나중에 실습하면서 제가 말씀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괄호 뒤에는 세미콜론을 찍지 않는다는 거 반드시 명심해 주십시오. 이거 초보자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데요. 뭐 이렇게 괄호가 있는데 여기다 세미콜론을 이렇게 찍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오류가 발생합니다. 오류가. 그러니까 이거는 안 찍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실습을 바로 하겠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를 켜고요. 네, 새 프로젝트 열고, 이제는 뭐 처음에 세팅하는 거 다 아시겠죠? 오늘 열세 번째 강좌니까요. 프로그램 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갈수록 실습하는 경우가 많아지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강의보다는 실습을 하면서 좀 더 코딩이 몸에 배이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괜히 이론만 알고 코딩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나오지 않도록 실습 위주로 진행을 할 거니까요. 좀 불편하시고 힘드시더라도 한 번씩 따라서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세팅을 좀 하고요. 음, 예. 먼저 if문 같은 경우에 음, 선언을 좀 해줄게요. 그레이드 점수라고 하고요. 점수라고 선언을 하고 주석 다는 거 예, 저번에 말씀드렸죠. 점수. 그리고 그레이드 점수가 뭐 일단 오십 점으로 하고요. 일단 그레이드가 육십보다 크거나 같으면 cout 합격, else면 cout 불합격. 예, 됐습니다. 이게 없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들여쓰기는 꼭 해주고요. 네. 아이고, 한 칸을 좀 띄는 게 잘 보이겠죠? 예. 여기 보면 불합격. 이게 오십 점이니까 불합격이 나온 거죠. 그럼 이걸 칠십 점을 올려보면 합격이 나와야 되겠죠? 예, 합격하고 나왔습니다. 어, 근데 if문을 쓸 때는 여기는 중괄호를 안 했는데 중괄호를 해주는 연습을 굉장히 해줘야 됩니다. 이게 습관이 되어야지 오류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괄호를 해주는 연습을 하고요. 동일한 내용이지만 이 중괄호 안 해주면 밑에 한 칸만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괄호를 해줘서 이 안에가 전체가 돌 수 있도록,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 이제 바로 선생님이 두 번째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실습 뭐였죠? 어, 예, 점수 구십 점보다 크면 A, 팔십 점보다 크거나 같으면 B, 칠십 점보다 크면 C, 이제 그런 순서로 되겠죠. 예, 여기다가 똑같이 하겠습니다. 요거 좀 지워서요. 어차피 동일한 거니까요. 음, 먼저 좀 설-, 설명을 좀 달까요? 열두 번째. 시간이 좀 없어서 선생님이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입니다. 하고 이렇게 요, 요것도 이제 한 칸 띄는 거죠? 하고 요것도 한 칸 띄는 거고요. 이걸 설명해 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요것도 하나 줬어요. 예를 들면 요것도 한 칸 띄는 거고요. 요것도 한 칸 띄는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하고 아까 똑같이 그레이드 선언해 주고요. 요건 점수가 되는 거고요.
Grade는 구십 점 올려볼까요? 이번에 그 다음에 if grade 예, 구십보다 크면 복사를 좀 해봤을까요? A 예, if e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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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여기에 팔십보다 크면 B, else if grade가 칠십보다 크면 C, else if grade가 육십보다 크면 D, else, else 그 밖에는 F로 표시되게 하는 거죠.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예. 여기에서 보면 구십 점보다 크면 A고요. 팔십 점보다 크면 B고, 칠십 점보다 크면 C고, 육십 점보다 크면 D고, 나머지는 F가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좀 하나 더 써줄까요? 여기 저기 당신의 공부 습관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좀 더 노력하세요. 네, 이런 식으로. 좀, 좀 재밌겠죠? 어, 예, 문제 없고요. 이상 없고, 구십 점, 구십 점 같은 경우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열두 개 실습입니다. 예, A네요. A, A. 그러면 요거를 한 사십 점, 뭐 칠십 점으로 바꿔볼까요? 칠십, 칠십오 점? 칠십오 점이면 뭐가 나와야 되죠?
C가 나와야 되겠네요. C가, 그쵸? 어, C에 나왔고요. 이게 오십사 점이면 육십 점 밑이죠. 그러면 F가 나오고 당신의 공부 습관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나올 겁니다. 예, 그 나왔죠. 정상적으로 돌아가고요. 어, 먼저 알아야 될 거는 if문을 쓸 때는 중괄호를 꼭 써주고요. if else문도 같이 써줘도 if문과 동일한 그 효과를 볼 수 있고요. else문은 if else문의 마지막을 써줘서 여기에 속하지 않은 나머지 처리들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지금까지 오늘 한 실습은 꼭 연습을 해서 몸에 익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선생님 코딩하는데 다 해서 뭐 한 오, 육 분밖에 안 걸렸으니까 실제 보면서 해봐도 한 십 분 정도 걸릴 겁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